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K입니다. 오랜만에 아이템 영상이네요. 어느덧 봄이 왔잖아요. 그래서 봄에 입기 좋은 무적의 아이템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하나쯤은 갖고 있다고 한다면 활용도가 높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트위드 자켓입니다. 트위드 원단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두 가지 이상의 실로 짜여진 가브리엘 보네르 샤넬의 대표 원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잠깐만, 우리가 알고 있는 코코 샤넬은 별칭인 코코와 이름인 샤넬을 합친 합성어입니다. 트위드라는 원단을 제일 먼저 사용했고 제일 많이 사용했고 당연히 현재까지도 매 시즌마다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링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샤넬의 대표적인 스타일링이죠. 이 트위드 자켓은 산업화를 거치면서 활동적인 일을 하는 여성을 위해 만들어진 아이템인데요. 잠깐 잠깐 이런 얘기 재미없죠? 그냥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트위드 자켓의 키워드는 활동적인 일을 하는 여성을 위한 아이템이라는 거. 지금부터 트위드 자켓으로 하는 스타일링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트위드 자켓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프 길이 아이템입니다. 하의 실종이 부담되실 텐데요. 마치 원피스를 입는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하프 길이 트위드 자켓은 핏이 살짝 큰 게 좋습니다. 그래야 원피스처럼도 입고 자켓을 오픈해서 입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연예인들도 많이 입는 스타일링입니다. 이 하프 길이로 된 트위드 자켓을 입을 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하의가 보여지는 순간 다리가 짧아 보인다는 거. 하의가 최대한 보이지 않아야 예쁘다는 거. 이것만 주의하시면 누구나 예뻐질 수 있어요. 다음으로는 볼레로 길이입니다. 자켓의 총장이 이쯤 위치하는 것이 볼레로라는 길이입니다. 착장했을 때 이 정도 길이가 되겠네요. 누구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길이감이지만 하프 길이와는 다르게 정사이즈여야 합니다. 그래야 무적의 아이템이 되어주기 때문입니다. 이건 볼레로 트위드가 정사이즈가 아닌 경우이고 이건 볼레로 트위드가 정사이즈인 경우입니다. 보시기에 어느 쪽이 예쁜지는 알 수 있죠. 이 트위드 자켓이 정사이즈가 된다면 앞서 말했던 키워드인 활동적인 일을 하는 여성을 위한 스타일링이 무한대로 생겨나게 됩니다. 먼저 활동성 있게 데님에 매치하시면 됩니다. 스키니진부터 스트레이트 핏에서 좋고 와이드 핏에도 좋습니다.
활동적이라는 키워드가 있기 때문에 티셔츠와 함께 조거 팬츠랑 입어도 좋고요. 당연히 미니 팬츠는 말해 뭐 하겠습니까? 물론 정사이즈 볼레로 길이라면 말이죠. 볼레로 길이 자켓보다 이너가 더 길면 허리는 길어 보이고 전체적인 스타일링은 폭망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아마 하나쯤 갖고 있으면 데일리 패션으로 많이 입으실 거예요. 다음으로는 오피스룩입니다. 원래 샤넬이 우린 여성인데 왜 바지를 입냐? 스커트 입겠다 해서 초창기 때 스커트 셋업으로 인기를 많이 얻었었습니다. 패션은 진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돈을 벌어야 하는 사업가이기 때문에 현대에는 바지를 입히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슬랙스 입으시면 됩니다. 정사이즈의 볼레로 길이 트위드 자켓이라면 그 어떤 핏의 슬랙스든 고급스럽게 연출해 줄 거예요. 트위드가 샤넬이 창시자고 샤넬하면 명품이라는 수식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트위드는 고급스럽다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오피스룩이기 때문에 정장용 원단으로 되어 있는 펜슬 스커트도 좋고 H라인 스커트도 좋습니다. 당연히 머메이드 스커트 또한 좋겠죠? 물론 셋업이라면 두말할 것도 없고요. 여기까지만 해도 본전은 뽑고도 남을 스타일링인데 스타일링이 더 있다고? 마지막으로 여성을 위한 스타일링입니다. 플레어 스커트에 입으시면 됩니다. 플리츠 스커트에 매치하셔도 좋고요. 또한 샤랄라한 스커트라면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 여성스러운 이미지를 만들어 줄 거예요. 젊은 친구들이라면 샤랄라한 미니스커트도 좋습니다. 테니스 스커트에도 좋고요. 기본 A라인 스커트는 말 안 해도 아실 거고, 특이한 스커트를 갖고 있다면 트위드 자켓에 입어보세요. 개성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앞선 모든 스타일링들은 컬러 매치 신경 쓰셔야 됩니다. 트위드가 밝으면 전체적으로 밝게 봄에 입으시면 되고, 트위드가 어두우면 전체적으로 어둡게 가을에 입으시면 됩니다. 참 쉽죠? <laughs> 요즘 셋업이 유행이 되고 있는데요. 매치하는 게 어렵다면 트위드 셋업은 어떠신가요? 패션 뉴스에 계속 언급되고 있는 트위드 셋업, 고급스러움을 만들어주리라 확신합니다.
그리고 봄 되면 결혼식장에 많이들 가실 텐데요. 하객룩으로도 많이 활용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정도면 <laughs> 만능 아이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쯤은 갖고 계셔도 좋을 거예요. 샤넬이 망하지 않는 한 트위드 자켓은 영원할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활용도 높은 아이템 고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앞서 설명을 다 해놔서 요점 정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은 기본적으로 여기 카라라고 하죠. 이 카라가 라운드 형태로 되어 있어야 하며 앞쪽을 보시면 마감 처리가 이중으로 된 듯한 디테일이 특징이에요. 이걸 trimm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있고 없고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trimming이 없으면 자칫 심심해 보이고 오피스룩 정도밖에 못하는데 trimming이 있으면 앞서 알려드린 모든 스타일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교해 보시죠. 그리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볼레로 길이여야 하고 정사이즈여야 활용도가 높습니다. round neck에 trimming이 있고 볼레로 길이에 정사이즈여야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거예요. 볼레로보다 더 짧은 크롭 길이라고 한다면 이너에 입을 게 없으니 주의하시고요. 레귤러 길이 아이템을 추천해드리지 않는 이유는 블레이저라는 대체 아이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거 샤넬 사이트에 있는 영상인데 핏과 길이감 보이시죠? 이 광고 최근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말씀드린 디테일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샤넬에서 메인으로 밀고 있는 영상입니다. 전세계 모든 사람들이 갖고 싶어하는 아이템, 샤넬이라는 네임밸류가 만들어주는 고급스러움. 트위드라는 원단은 샤넬로부터 시작됐지만 현재는 다른 많은 브랜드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원단이 되어서 충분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한 번쯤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스타일리스트 K였습니다. 오늘이 가장 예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